11장 1절 먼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떨어져 나간 그런 존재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중세의 신학을 보면 그래서 이스라엘인들을 이 그리스도인들이 박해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박해하는 그 대표적인 그 결과가 이 히틀러에 의하여 나타나기도 했지만, 그 이전부터 히틀러가 유대인들을 그렇게 600만 명이나 살해하였던 그 배경에는 당시 교회 안에 깔려 있었던 이스라엘 곧 유대인들에 대한 편견이었습니다. 그 유대인들에 대한 편견이 마틴 루터는 무엇이라고 얘기했냐면 유대인들은 저주받은 백성이다. 왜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자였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복음서에 뭐라고 합니까? 그 유대인들이 빌라도 앞에서 예수님이 심판받을 때에 그의 핏값을 자기들이 책임지겠다라고 말한 것, 그로 인하여 이스라엘인들은 구원받지 못한 존재로 저주받은 인생이다라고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그러면 예수님을 죽인 자로 이렇게 낙인 찍히게 되어졌고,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그 유대인들을 박해하는 그런 신학적인 배경을 제공한 것입니다. 이 히틀러가 그 루터의 그 이 책을 보고서 이 유대인들을 말살하는 근거를 갖게 됩니다. 근데 그것이 올바른 것이냐? 11장 1절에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대전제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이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겁니다. 버리는 것과 정죄하는 것은 차이가 있습니다. 버린다라는 것은 그 말 그대로 쓰레기통에 버려서 폐기 처분해 버리는 것이고요. 정죄하고 심판하고 이 책망하시는 것은 다시 그들을 회개케 하여 주께 돌아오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어떻게 대하셨느냐? 그들에게 환난을 주고 시련을 줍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타락했을 때 북이스라엘을 아시리아를 통하여 엄청난 시련을 주었고, 또한 남유다가 타락했을 때도 바벨론에 의하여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게 하였고, 그렇게 시련을 주시지만 그 시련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들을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맞아서 다시 세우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다는 겁니다. 한 번 택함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가르치고 계속적으로 훈련하고 계속적으로 충고하고 또한 그들을 다시 일깨우시는 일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물론 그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 가운데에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 또한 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런 포기하지 아니하는 마음 때문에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 자체가 버림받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은 현대의 우리 이 신앙인들에게도 똑같은 원칙은 적용되어집니다. 우리는 새 이스라엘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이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죄를 저지를 수도 있습니다. 잘못을 저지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죄를 저지르고 잘못을 저질러서 내가 교회로부터 떨어져 나갈 수도 있습니다. 냉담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 문제가 생겨서 냉담자로 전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진정 세례받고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내가 비록 낙심하고 절망하고 교회에서 냉담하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지금도 포기하지 아니하신다.
그런 나를 저 쓰레기통에 버리듯이 폐기 처분하지 아니하시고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것이 돌아온 탕자의 비유인 것이죠. 이스라엘이 돌아오기를 그처럼 아비된 마음으로 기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냉담자들을 눈여겨보아야 하고 냉담자들을 향하여 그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권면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을 때 그들이 돌아오는 오기를 촉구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냉담자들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도록 우리를 택하셨다는 겁니다. 2절부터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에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이 얘기를 제가 지금까지 드린 이야기를 엘리야가 한 이야기를 통하여 사도 바울이 다시 얘기합니다. 당시 엘리야의 이야기, 열왕기상 19장 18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8절, 열왕기상 19장 18절입니다. 엘리야가 이제 호렙산에 이르는 이야기죠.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엘리야가 바알 제사장과 더불어 이 엄청난 영적 전쟁을 하죠. 갈멜산에서 영적 전쟁을 해서 승리합니다. 그런데 이세벨이 그를 죽이겠다라고 얘기하니까 엘리야가 이제 피신을 하게 되는데, 그 피신한 그 호렙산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이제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가운데에 사람들이 이 당신의 제사장들, 당신의 선지자들 다 죽였고 나까지도 죽이려고 합니다. 그 엄청난 호렙 갈멜산에서의 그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도 돌아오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 그렇게 외로움 속에서, 그 고통 속에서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다 타락해서 냉담하고 주님께 돌아오지 않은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가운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알 앞에 무릎 꿇지 아니한 7천의 사람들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여기서의 7천은 상당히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이스라엘에서 7이라는 숫자는 완전한 숫자고요, 1000이라는 숫자는 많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진 겁니다. 많은 사람들, 완전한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직도 완전히 배도하여 사단의 종노릇하지 아니하는, 그러나 묶임에 신음하고 있음에 그런 사람들이 아직도 7천, 그 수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구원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이 서로 협력하여 함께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날을 준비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새 이스라엘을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위하여 찾아 나서야 하는 것입니다. 5절 봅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그렇게 남은 자가 누구냐? 누구냐? 은혜로 택하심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그 남은 자는 자기가 하나님을 택한 게 아니라 그들이 비록 세상에 드러나지 않고 교회에 나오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택하여 계신 분이야. 하나님이 택하여. 요한복음 15장 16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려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이게 포도나무의 비유, 포도나무의 비유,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라는 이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하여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그 가지는 누가 택한 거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택하신 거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지금 이 보이지 아니하는 그 7천의 수많은 무리들은 그들이 나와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택하여 주님 앞에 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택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내가 예수님을 택한 존재가 아니라 주님이 나를 택하신, 곧 택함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소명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사람, 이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저와 여러분들이고 아직도 냉담하고 있지만 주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이 보이지 않은 사람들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 택하신 것을 보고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나의 힘으로는 갈 수 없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 곧 일방적인 선물, 그것이 무엇이에요? 내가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나의 죄, 나의 아픔, 상처, 그 모든 허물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시는, 그리하여 나를 정결케 하시고 거룩함을 회복케 하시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여 있는 것이고, 그 은혜가 바알 앞에 무릎 꿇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은 그늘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 7천의 사람들에게도 임하여 계신 것입니다. 그렇게 은혜로 택함 받은 사람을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합니까? 남은 자라고 얘기합니다. 남은 자. 아주 대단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세상이 패역하고 악하여지고 있는데, 그래야 수많은 사람들이 배도하고 주님을 떠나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남아 주님을 예배하는 자 되기를 위하여, 내가 남은 자 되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나를 택하셨고 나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남은 자로 택함 받았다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이 어렵고 세상이 힘들고 세상은 우리의 믿음을 빼앗아가기 위하여 온갖 계책을 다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로부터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래야 우리가 남은 자 되어 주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자로, 아니 주님의 나라를 차지하는 자로 택한 귀한 백성인 것입니다. 이것을 믿을 수 있게 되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누굽니까? 남은 자입니다. 무엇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기 위하여. 저와 여러분들 또한 그 7천을 찾아서 함께 남은 자 되어 새하늘과 새 땅을 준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6절을 봅니다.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택함 받은 것은 나의 행위, 내가 잘 살아서, 내가 착한 일을 많이 해서, 내가 자선을 많이 베풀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죄인된 내가 자선을 베푼다고 해서 내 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닌 거죠. 내가 잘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남은 자 삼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라는, 일방적인 은혜로 내가 택함 받았고 일방적인 은혜로 내가 남은 자 된 것입니다. 7절 보겠습니다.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여기서의 남은 자는 아까 이야기한 남은 자는 반대 이야기입니다. 택함을 얻은 자가 5절의 남은 자고요. 이 7절의 이 남은 자는 택함 받지 못한 버림받은 사람을 두고 얘기하는 거예요. 바알 앞에 절을 해버린 사람, 우상 앞에 엎드려 버린 사람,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마지막 때에 공중으로 들리움 받을 때에 들리움 받지 못하고 세상에 남은 자 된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그렇게 세상에 들리움 받지 못하고 이 세상에 남은 자들은 엄청난 대환란을 겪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환란을 당하는 자들은 우상 앞에 절하는 자, 바알 앞에 무릎 꿇은 자입니다. 그 대환란을 넘어 영원한 저 무저갱에 던져질 자는 바알 앞에 무릎 꿇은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하나님께 남은 자 될 것입니까? 아니면 사단에게 무릎 꿇어 사단에게 남은 자 될 것입니까? 그 선택은 안타깝게도 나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택함 받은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열한 제자처럼 끝까지 충성할 것입니다. 충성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아니면 가롯 유다처럼 하나님을 배신하는 사단의 남은 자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인 것입니다. 8절 봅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렇게 사단에게 남은 자는 혼미한 심령, 여기 심령이라고 했는데 원어는 그냥 영이에요. 영, 혼미한 영. 곧 이 영은 이 소문자 스피릿를 얘기하는 겁니다. 소문자로 고스트, 귀신, 사단의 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사단의 영은 우리를 혼미케 해서 우리의 정신을 흐려버리게 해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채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혼미한다, 정신이 흐려진다. 그 모든 것들은 누가 하는 일입니까? 사단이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우리에게 우리를 그렇게 혼미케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하는지 정확히 깨닫지 못하도록 영적 분별력들을 다 상실하게 만드는 겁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 판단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게 혼미한 사람들의 특징인 겁니다. 혼미한 사람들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못하니까 자기 감정을 따라서 행동하는 거예요. 그냥 좋고 싫음에 따라 행동하는 겁니다. 육신이 즐거우면 좋다, 그것이 옳은 것인 양 육신의 그 향락을 쫓아가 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러나 육신이 괴롭고 힘들면 그것은 싫다라고 얘기하며 그것이 아무리 좁은 길이고 그것이 아무리 구원에 이르는 길일지라도 그 길을 가지 않는 것이죠.
전도한다. 아, 그거 왜 귀찮은 일인데, 힘든 일인데. 사랑하라. 아이고, 내 한 몸 사랑하기도 힘든데, 어찌 이웃, 아니 원수까지 어찌 사랑하겠어? 나의 기분에 따라서 행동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뭐라고요? 혼미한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이라는. 영이 혼미하기 때문에 육신의 촉감에 의해 육신의 촉감을 그 삶의 기준 삼아 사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보지 못할 눈, 듣지 못할 귀를 가진 자라. 보고도 무엇이 진리인지 깨닫지 못하고 들어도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분별치 못하는 것. 이것이 혼미한 영, 사단에 사로잡힌 자의 모습이라. 9절 봅니다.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소서 하였느니라. 이 다윗이 다윗을 공격하는 이방인들, 다윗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보응이라는 말, 밥상이란 말은 세상의 욕심을 두고 얘기하는 거고요. 보응이라는 말은 인과응보의 그 준말이죠. 인과응보. 그들의 죄값을 받게 하라라는 그런 뜻입니다. 죄값을. 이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되는 게 아니라 죄값을 받는 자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혼미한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11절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 나게 함이니라. 여기 또 하나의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혼미한 영을 가진 사람일지라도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 나게 함이라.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혼미한 영에 사로잡혀 실족하였지만 그 실족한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방 이스라엘인들이 실족함으로 그 구원이 누구에게 이르렀다고요? 이방인에게 이르렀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인들을 시기나게 한다.
이걸 거꾸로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내가 나에게 주신 은혜를 잃어버리고 성령 충만함이 사라지고 오히려 사단의 영으로 혼미해지게 되어지면 내게 주시는 그 큰 축복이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가 버리고 만다. 이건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내게 주신 생명이 빼앗겨 다른 사람들에게 주는 것과 내게 주어진 은혜가 나로부터 넘쳐나 다른 사람에게 나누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이 뭡니까? 빼앗기지 말라. 정신을 차리라는 거예요. 빼앗기지 말고 주 안에 회복되어져 주 안에 머물러 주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러 풍성한 사랑과 은혜를 받아 세상을 향하여 흘려보내는 자 되라는 것입니다. 이 새벽을 깨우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스라엘처럼 빼앗기는 자 되지 마시고 나눌 수 있는 주의 사랑하는 자 되길 바랍니다. 12절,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요. 역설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들이 넘어짐으로 인하여 세상이 풍성하게 되어졌는데, 그들이 그렇게 죽어서 빼앗겨 세상에 은혜가 임했는데 그들이 풍성하여 그들이 충만해지면, 이 말이 뭐예요? 그들로부터 은혜가 흘러 넘쳐서 세상을 적시게 되어지면 그 은혜가 얼마나 크게 역사하겠냐 하는 거예요. 이건 우리에게도 똑같이 얘기하는 겁니다. 내 신앙을 잃어버려 나에게 임하신 성령님이 다른 곳으로 옮겨가 다른 이를 살릴 수 있는 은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큰 하늘의 놀라운 역사는 나로부터 나를 충만하게 채우신 성령의 은혜가 나로부터 흘러 넘쳐 세상을 적시는 이 충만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충만함이 임할 때에 그 풍성함은 말할 수 없이 놀랍도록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와 같은 일에 우리 도전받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나로부터 흘러 넘쳐 세상의 구원의 복음을, 세상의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나에게 주신 생명, 나에게 주신 은혜를 내가 빼앗기는 존재가 아니라 나로부터 흘러넘치기를 원합니다. 그래, 마지막 때까지 하나님 편에 남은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 마지막 때까지 주님의 나라를 준비하며 생명을 살리는 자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 충만함을 이 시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준비해 나가는 거룩한 지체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이 시간 주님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로부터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 충만, 충만해지는 역사가 이 시간부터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치유하심이 이 시간 예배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실지어다. 아멘.
아프리카 케냐의 마소교교의 고아원생 줄리우스는 남자아이입니다. 줄리우스는 초등학교 5학년이며 장래 교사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이 아이는 매달 학비와 점심 식사 비용으로 30불이 필요합니다. 이 아이의 후원자를 찾고 있습니다.